자, 사랑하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유튜브 닉네임 얼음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버스 파업 사태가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요즘 의외로 또 여기저기서 버스 파업 사태가 타결됐다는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옵니다. 그죠? 이런 소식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일반적으로 특히나 좀 사회 경험이 또 부족한 우리 1, 20대 학생들이라면, 학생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아, 그래도 다행이다. 극단적인 사태는 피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 겁니다. 그죠? 그런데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특히나 나이가 어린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도록 언론이 그런 생각을 뽐뿌, 주입을 시키고 있습니다. 요즘 언론이 분위기를 그렇게 잡고 있다는 거예요. 네이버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여러분들이 극적 타결이라고 네 글자만 검색해 보셔도 사진의 80% 이상이 버스 파업 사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이 웃으면서 악수하고 웃는 얼굴을 내보내고 언론에서는 극적으로 타결됐다고 연일 보도를 하고 파업 돌입 직전에 타결이 됐다 이런 식으로 서로 노사가 잘 협력해가지고 한 발자국씩 양보한 것처럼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왜 갑자기 요즘 전국적으로 술술 타결이 되고 있는 것일까요? 한국이 언제부터 그렇게 수준이 높은 나라였습니까? 결론은 타협이 잘 되고 서로 양보를 잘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은 노조가 해달라는 대로 최대한 입만 맞춰주면서 그 구멍은 전부 다 세금을 쳐바른 거예요. 여기 국토교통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말하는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 버스 요금 인상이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마중물이랍니다. 참 제가 그러니까 가슴이 아프지만 멍멍이, 꿀꿀이 네티즌들은 이런 거를 보면서 우리 정부가 참 일 잘한다 이런 소리를 내버리는 거죠. 만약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교통부 장관이 언론에 나와가지고 대중교통 요금을 인상하면서 저런 소리를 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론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소름 돋으시죠? 솔직히 그림이 나온다는 겁니다. 저는 그리고 그게 바로 안타깝다는 것입니다. 온 국민들이 정치꾼이 되어버렸어요. 이중잣대가 너무나도 만연해졌다는 것입니다. 그게 제가 늘 말씀드렸던 국민들의 이중성, 국민 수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념과 사상, 정치를 바라볼 때 선과 악의 이분법적인 구조에 너무 미쳐버려가지고 이미 국민들 중에 상당수가 가치 중립적인 판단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발언이 나와도 그래서 네 편이냐 내 편이냐 어느 정당이냐 이런 것들이 소속이 먼저가 돼버리고 똑같은 정책, 똑같은 요금 인상, 세금 처발라서 해결하는 것도 어느 정부냐에 따라서 생각이 180도 바뀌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야기가 조금 샜는데 요점은 이번 버스 파업 사태에서 전국적으로 평균을 놓고 봤을 때 협상 타결이 잘 이루어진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1번. 좌파 정부들이 자기들이 무리한 52시간제를 강행함으로써 일 더하고 싶은 국민들도 일을 못하게 했습니다. 버스 기사들이 자기들 4인 가정에서 지출 나가는 건 뻔한데 갑자기 월급이 100만 원씩 감소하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당연히 난리가 나고, 당연히 노조가 이 틈을 파고들어서 2번 기다렸다는 듯이 버스 노조 파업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선량한 버스 기사분들이라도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공동행위를 해야 자기들의 부족한 월급의 부족분을 보충할 수가 있으니까. 그 틈을 노조가 파고든다는 것입니다. 얄미운 노조도 물론 많았지만 파업의 빌미는 그러니까 좌파 정부가 제공을 했다는 것이죠. 버스 노조 파업이 저렇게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3번 결국은 버스비가 오르거나 오르지 않은 지역이라 하더라도 그냥 지금 당장 세금을 때려박아가지고 버스 노조들을 싹 다 정년 연장시켜주고 대학 갈 때 자식들 뭐 학비 지원 상금 주고 일하는 시간은 줄었는데 임금은 상승시켜주고 그런 식으로 준공영제를 밀어붙인다는 겁니다. 그러고는 역시나 좌파들이 꽉 붙잡고 있는 대한민국의 언론과 언론 노조 세력들을 총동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떠드는 거죠. 극적 타결됐다고, 문재인 정부 일 참 잘한다고, 국민 여러분들 한숨은 돌리셨다고, 최악의 사태, 교통대란만큼은 피하셨다라고 언론이 연일 떠들어댄다는 겁니다. 이러면 바보 같은 국민들은 거기에 선동이 돼가지고 아, 문재인 정부가 정말 일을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결국 세금 처발라가지고 해결하는 걸 마치 정부와 지자체가 대응을 신속하게 잘해가지고 이 일이 잘 해결된 것처럼 떠들어댄다는 겁니다. 몸값 내놓으라고 하는 몸값 내놓으라는 사람한테 그 몸값을 곧이곧대로 줘버리는데 어떻게 협상이 타결이 안 되겠습니까? 그렇게 간단한 이치가 아니라는 것이죠. 노사 간의 갈등이라는 건. 세금이라는 건 결국 국민들에게 돌아오는 부메랑이라는 것을 왜 모른단 말입니까? 세금은 여러분들 결국 국민이 내는 것입니다. 결국 정직한 경제주체들, 국민과 기업에게 그 책임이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버스 기사는 힘들게 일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그런 나쁜 소리를 하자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런 나쁜 소리를 하자는 게 절대 아닙니다. 20몇 년 전에 구급 공무원이 그랬듯이 과거에는 버스 기사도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까지 좋은 직업이라고는 할 수가 없었어요, 솔직히. 그런데 이제는 주 근로시간도 52시간제를 강제로 제한해주고 돈은 세금으로 다 챙겨줘가지고 그 부족분도 메꿔주고 임금도 오히려 올려주고 중견기업 수준의 임금에다가 정년도 63세까지 연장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안한 소리지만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멀쩡한 청년들, 국민들은 대학 왜 나오고 왜 회사 다닌단 말입니까? 노조해가지고 떼만 쓰면 되지. 공부하고 배우고 고생한 사람들, 노력한 사람들은 무슨 보람이 있냐는 것입니다. 이거를 또 버스 기사분들은 그럼 노력을 안 했다는 거냐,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몰아가지 마시고 사회를 조금 넓게 바라봐 달라는 거예요. 사태가 이 지경이니까 요즘 소위 대학 졸업하고도 버스 기사 하겠다는 분들이 줄을 서고 있고, 시내버스 기사에서도 시내버스 기사 자리를 두고도 노선 좋은 코스들은 웃돈으로 뇌물을 1,500만 원, 2천만 원씩 인사 담당자 회사에 갖다 바치면서 자기들이 버스 기사 들어가겠다고 취업 청탁을 할 정도입니다. 이런 소리들까지 파다하게 대한민국 전역에 퍼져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게 여러분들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뭔가 모르게 꿀을 빠니까 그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뇌물을 써서라도 들어가겠다는 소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시장경제 원리에 의해서 버스 기사님들이 연봉 1억을 받은들 그것 시장경제 원리에 의해서 임금이 오른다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버스 회사들이 몰려드는 엄청난 국민적인 수요에 의해서 수익률이 높고 버스 회사의 돈벼락이 자연스럽게 쏟아지고 그래가지고 앞다퉈서 기사분들을 모셔온 와중에 자연스럽게 기사님들의 처우가 개선되고 임금이 오른다면 누가 이걸 가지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잘못된 것은 국민 세금을 처발라가지고 수익률이 안 나오는 민간 회사에다가 국민 세금을 투입하고 그래가지고 민간 회사 직원들의 복지와 처우를 인위적으로 향상시켜주고 사실상 준공무원으로 만들고 있다는 그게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바깥사회에서 뼈빠지게 일하는 국민들만 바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돈은 결국 다른 국민 누군가의 삥을 뜯어가지고 메꿔주고 있는 돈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건 결국 우리 국민들에게 다 부메랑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노조 만들고 떼만 쓰면 다 되는 나라란 말입니까? 세금을 만들어내고 있는 경제 주체들은 개무시당하고 허리가 휘는데도 국가 곳간조차 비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다가 마침내 기업 같은 경제 주체들이 사업 도저히 못해먹겠다라고 나자빠지기 시작하면 대한민국의 경제는 도미노처럼 썰물처럼 한순간에 빠져나가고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학교 급식의 식당 아줌마들, 환경미화원들, 지자체 시설관리공단 인원들, 준공무원들, 사무보조들, 청소하는 아지매들 전부 다 줄줄이 파업할 기세입니다. 이거 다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다 그분들 불쌍한 분들인가요? 물론 사회적으로 힘들고 약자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내가 꼭 하고자 하는 말은 지금 대한민국의 20대, 30대, 40대 남자들도 사회적인 약자라는 겁니다. 백 없는 분들. 옆집 중소기업 사무직에서 피 빨리고 있는 30몇 살 김철수 씨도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이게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만 바보를 만드는 사회라는 겁니다. 이따위 모호한 잣대로 여기도 돕자 저기도 돕자, 인간적으로 저기는 개선해줘야지. 돈은 국민 돈을 가져다 쓰면서 선심은 지들이 쓰는 무책임한 경영을 하고 지그들 임기만 마치고 물러나 버리면 대한민국은 어떡하라는 겁니까? 이런 무책임한 경영을 누가 못합니까? 우리 옆집에 초등학생도 하지 이런 거는. 나중에 이 모든 국민 세금들, 공기업 적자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가지고 감당 안 되고 감당 안 되다가 마침내 곪고 곪아서 그 썩은 고름이 터져나오기 시작하고 진물이 줄줄 흘러내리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하냐는 것입니다. 모두가 국민들이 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오죽하면 일반 국민들이 자유롭게 댓글을 달 수 있는 네이버 댓글에서조차 이렇게 험악한 국민 여론이 형성되냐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분들이 지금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버스비 인상하면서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마중물이다, 뭐 이제 마중물이다, 이런 개떡 같은 발언을 보고 화가 난 사람들의 발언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시민들이 얼마나 화가 났습니까? 개소리 하지 말라고. 지들이 52시간 예외 조항에 버스 회사 넣어놓지도 않았다가 파업 터지니까 세금 꼬라박겠다면서 안전 LI 땡땡땡 탄핵을 위한 마중물이다.
보세요. 지랄도 풍년이다. 노동자들 선동해가지고 최저임금 급격하게 올렸더니 모든 물가가 올라가지 않았냐. 덕분에 자영업자 다 파산하고 실업자는 사상 최대로. 이 불황에도 경제가 좋다라고 거짓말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다들 강도 높게 비판하지 않습니까? 세금 뜯어먹는 사회주의 양아치들만을 위한 마중물이다. 정상적으로 생각이 박힌 분들은 다들 이렇게 비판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냐 막걸리냐. 이명박 정권 때 버스 요금 올린다고 시위하던 시민단체들 지금 다 어디 처박혀서 안 나오냐. 맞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에서 뉴스나 사회 여론을 바라보실 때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차 하는 순간에 눈 뜨고 있어도 코 베어가는 세상이라는 것이죠. 인맥대로 친인척대로 아는 사람들 다 데려다가 버스 회사 임원 앉혀놓고 위장 취업시키고 연봉 쏙쏙 빼가고 국민 세금 수천억 원씩 지원받고 양아치 도둑놈들만 꿀 빨면서 국민 세금은 줄줄 새어나가는데 극적 타결은 무슨 놈의 얼어 죽을 극적 타결이라는 것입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옆집에서 동네 중소기업 출근해가지고 피 빨리고 있는 사무직의 30몇 살 김철수 씨도 불쌍한 사회적 약자라고. 돈 없고 백 없고 대한민국에 군대 갔다 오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은 대한민국 청년 남성들도 전부 다 불쌍한 사회적인 약자라고 말입니다. 돈 없고 백 없는 그분들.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 노조 활동 신경 안 쓰고 회사에 뼈 바쳐서 일하는 사람들 바보 만드는 사회 좀 제발 좀 그만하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도 불쌍하다 저 사람도 불쌍하다 인간적으로 여기는 도와줘야지, 인간적으로 도와줘야 되지. 그 인간적인 범위의 그 기준치와 잣대는 누가 만든다는 것입니까? 노력하는 사람들만 바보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민 세금 줄줄 새는데 극적 타결은 무슨 놈의 얼어 죽을 극적 타결입니까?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